아직 안 끊겼나요? 아까 녹화 킨 다음에? 아직 안 끊겼나 한 번도? 뭐야? 오늘도 춤보는 조용히 발전기만 돌리게 했습니다. 오른쪽 하단을 지목해주세요, 여러분들. 저 됐어요. 예. 엄마 씨발 깜짝이야. 씨발. 아, 진짜 개 마이어스 개 씹창새. 아, 씨발. 진짜 씨. 아, 개빡치네 진짜 씨. 아, 어제 공포게임 했단 말이야 새끼야. 아, 개빡치네 진짜 씨. 마이어스. 아, 빠로 새끼, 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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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새끼 들어와 들어와. 응, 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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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로 더 빠로. 아, 깜짝 놀랐네 이 새끼 때문에. 응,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응, 뭐야 뭐 쫄아 쫄아 안 쫄아 남자 안 쫀지. 들어와. 다시 평정심을 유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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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러분 핑이 나쁘면 판자를 바로 내리세요. 예, 저처럼 두드려 맞습니다. 개꿀. 하! 그렇지. 핑으로 들어와 버렸다. 어마 멋있는 남자. 들어와 들어와. 그쪽에 없다. 이쪽에 있다. 숨어 있어야지. 못 찾고 있죠? 바보죠. 예, 상당히 바보죠. 솔직히 저는 마이어스한테 얼굴만 안 보여주면 되거든요 지금. 뭐가 처먹고 있어요. 내가 말이야, 어저께도 공포게임 하느라고 심장이 아직도 벌렁벌렁거려. 네가 그 맘을 알아? 모르 말고. 맨 처음에 마이어스한테 맞았을 때 심장박동 한 내 최대치까지 올라갔다. 날 좀 해줄래? 아리가또. 저 죽으면 안 돼요. 다잉라이트가 뭐냐면은 일단 집착 대상이 한 명 걸립니다. 집착 대상이 한 명 걸리는데 만약에 이 집착 대상이 죽게 되면은 생존자 쪽에 있는 모든 팀원 애들이 그 발전기랑 사보타지랑 힐 속도가 느려져요. 미안해, 소리 들었구나. 나 때문인 것 같아. 또 나한테 오잖아. 좆됐다. 지나갑니다. 내려.
아, 이거 조금만 만진다는 게 너무 많이 만졌다 이거 방금. 미안해, 오지마! No! 기다려봐. 내 모든 데바데 경력을 엿다 이 모든 판에 쏟아붓겠어. 이 판에 모든 걸 쏟아붓겠어. 아, 3단계 뛸 텐데 지금. 얘들아, 발전기를 부탁한다. 내가 혼신의 어그로 끌 테니까 너네 발전기를 돌리도록 해. 난 죽어도 돼. 너네가 고통이거든. 깔깔. <laughs> 난 죽어도 돼. 얘 왜 내 판자 이렇게 돌아서 왜 안 때렸냐 방금. 얘 3단계 있구나 지금. 야, 캠핑 하겠죠. 캠핑 아니면 얘 지금 저거 같은데, 툼스톤 같은데 내가 볼 때. 아닌가? 뭐야 저 뭔데? 아싸 개꿀. 응, 너가 맞고 난 도망가고 개꿀로. 수고하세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 툼스톤이 아닌가? 무삼인가? 3단계가 무한이면 저 정도 속도에 켜질 수가 있지 참. 판자 하나밖에 없네. 저게 왜 앉아 있었냐? 나 못 봤는데. 우리 팀 캐릭터 뭐예요, 쟤? 풀렸다. 나이스. 좋아. 하이루 하이루 하이루. 일단 저 친구를 미끼로 씁시다. 미끼로 쓰고 전 안 가면 돼요. 안 가는 게 나아. <clears throat> 아, 클로뎃이에요? 아. 안 가면 돼, 난. 아, 무삼도 아니네. 툼스톤 무삼 아니네. 다행이다. 정말, 정말, 정말 다행이다. 얘가 나를 또 봤지? 그치? 본 거 같아. 내 옷이 좀 멀리 있으면 잘 보이는 옷이라, 확실히. 회색깔이라. 내려! 쟤 견자단 한다. 아씨, 개트롤, 개꿀. 춤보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어그로 끄네 뚠뚠. 춤보는 뚠뚠 언제나 뚠뚠 열심히 어그로 끄네 뚠뚠. 춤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뭐. 판자 맞기 오지게 싫어하시네. 땀을 뻘뻘 흘리면서. 판자 있냐 앞에? 판자가 일자존밖에 없네 이제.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잠깐만.
우와, 이거 뭐. 좋아. 앞으로 치자. 얘들아, 발전기 한 개 남았다. 빨리 켜야 돼. 니네 안 켜면 이거 게임 터진다. 지금 켜야 돼. 다잉라이트는 직처랑 툼스톤 다 잡으면 돼요. 그러니까 집착 대상이 죽기만 하면 돼요, 이건. 너무 빨라. 나는 캠핑이다. 근데 지금 터쳐봤자 이득이 없는데, 다잉라이트는. 지금 터치면 개손해 아니야? 그치? 발전기 다 돌아갔는데. 현님 반갑습니다. 캠핑 아예 안 하네. 다잉라이트 그냥 버린 거네, 이 정도면은. 발전기 다 돌아갔는데 이제 켜지면 뭐하냐? 똑같은 거지 뭐. Help me. 앞에 개구멍 있다. Help me 빨리 와. 없어, 살인마 저쪽에 있어. 빨리 와. 아리가또. 야, 돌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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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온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아, 힐하지 마, 임마. 뒤에 있잖아. 여기서 도망갈 수가 없잖아. 근데 여기 판자가 어딘지 몰라, 난 여기. 저 앞에 하나 있네. 내려버리고. 좋아요. 여기 정글짐이지? 좋았다. 너무 싫어, 마이어스. 아, 들킴. 안 들킴? 개꿀. 좋아, 좋아. 아직이다, 아직이야. 여기 판자 있지? 없네? 저기 문 땄는데 못 가네? 이러면 뭐다? 구석에 놓는다. 아! 약간 핑이 밀린다, 얘들. 얘들아, 날 잊지마. 나 개구멍, 아니, 저기 끌려간다, 친구들아. 날 잊지마. 나 즉사 아니거든? 잠깐만. 안 돼! 안쪽에 걸어줘, 마이어스야. 나가라, 그냥. 죽어줄게. 나가, 나가, 나가. 올 생각 없잖아, 니네 지금. 없지, 그치? 나가. 딱 봐도 지금 저쪽 끝에 문에 있는 거 보니까 올 생각이 아예 없어. 이러면 그냥 죽어줘야지. 우리 팀 나가라. 잠깐만, 이제 3단. 난 잘못 없다. 네 잘못이지, 그거는. 난 죽어줬는데 네가 와서 죽은 거야. 알지?
뭐해? 잠수인가? 어우, 야, 마이오스 떡대봐라. 이걸 걸까 말까 고민 중이다, 얘는 지금. 아니, 아저씨! 그 살려주면 내가 뭐가 돼요? 죽여, 빨리 죽여! 그렇지! 갈고리 걸어버려! 아니, 이거 구경하지 말고 걸어! 야, 이 새끼야! 내가 뭐가 되냐고! 어? 이런, 씨. 죽여, 죽여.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갈고리로, 갈고리로 가라고요. 살려주나? 로시드리미님 반갑습니다. 얘 잠수인가? 아, 잠수 아니네. 움직이네. 일본 애구나. 지금 안 나가는 누구야? 너 일본 애니? 설마 둘이 친구니? 닉네임 뭐지? 프로필 사진이 무슨 병아리처럼 생겼네. 아이템 챙겨나가라고 이거 wiggle 시켜준 거야, 설마? 뭐 어떻게 그거 되게 되나? 아, 똥디킷 한번 힐이 되는구나. 나쁜 새끼, 나만 죽이다니. 너 기억하겠다. 나쁜 새끼, 나만 죽였어. 넌 내가 나중에 보리씨로 찾아오마.